안녕하세요. 리뷰하는 언니 웹케이입니다. 우선 투표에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생긴 남주 탑텐을 하려고 했으나 생각보다 잘생긴 남주가 너무 많아서 다섯 명만 더 추가할게요. 사실 열다섯 명도 부족해요. 지극히 주관적이며 캐릭터의 매력도로 잘생겨 보이는 남주는 최대한 뺐습니다. 매력도까지 넣다 보니 도저히 추릴 수가 없더라고요. 양해 부탁드릴게요. 순위는 매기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런 권한은 없어요. 소개해드린 순서는 순위와는 전혀 관계가 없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본인이 좋아하는 남주가 없어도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재미로만 봐주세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첫 번째 남주는 황녀 반역자를 각인시키다의 미카엘입니다. 미카엘은 사람이 아닌 호문클루스인데요. 사랑하는 이브를 위해 본인이 이룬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시간을 돌린 만큼 과감한 사랑꾼입니다. 원작에서 절세미남 경국지생 남주라는 설정에 맞게 특히 웹툰 초반 외모는 감동입니다. 두 번째 남주는 상수리 나무 아래의 리프탄입니다. 검은 머리카락에 약간은 날카로운 눈매. 하지만 여주를 바라보는 눈빛은 그윽하죠. 천민 출신 기사에서 대륙 최고의 기사가 된 리프탄은 그 자리에 걸맞게 구릿빛 피부와 근육을 가지고 있어요. 우락부락하고 섬세하지 않은 모습이지만 우선 여주를 향한 찐사랑이 최고입니다. 요즘으로 치면 짐승남이겠어요. 세 번째 남주는 악녀는 마리오네트의 라파엘로입니다. 카에나 황녀가 쫓아다닐 수밖에 없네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벽합니다. 흑발의 전형적인 미남입니다. 몸도 균형 잡혀서 옷발이 사네요. 라파엘로는 병적인 결벽증이 있는데 카에나 황녀가 만지는 건 괜찮은 남주네요. 여주만 바라보는 여주 한정 순정남. 동생인 레제프마저도 잘생겼어요. 작화가 스토리인 작품입니다. 네 번째 남주는 어느 날 공주가 되어버렸다의 아버님 클로드입니다. 아니, 아버님이 이렇게 섹시하셔도 되나요? 진정한 금발에 황실 특유의 보석안을 지니고 있어서 외모가 굉장히 화려합니다. 큰 키에 옷도 나른하게 입고 있을 때가 많아서 더욱 섹시하게 느껴집니다. 거기다 눈매는 길고 서늘한 눈빛을 가지고 있습니다. 늙지도 않는 것 같아요. 말 그대로 전형적인 꽃미남입니다. 다섯 번째 남주는 사내맞선의 강태무 사장님입니다. 요즘 드라마로 난리죠? 우선 사장님 얼굴이 말이 안 돼요. 이런 회사 어디 있죠? 취직하고 싶네요. 잘생긴 외모와 훤칠한 장신, 거기다 압도적인 피지컬. 아, 돈도 많군요. 거기다 뭐든 잘하는 거의 모든 여성이 꿈꾸는 남성상이겠죠? 처음엔 까칠해 보였는데 다 갖춘 남자인데 여주 한정 다정은 정말 참을 수 없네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여섯 번째 남주는 잘못된 고백의 카베르입니다. 흑발 너무 멋있어요. 제 취향이에요. 불면증 때문에 좀 까칠한 남주죠? 무심한 듯한 표정이 전 그렇게 좋네요. 잘못된 고백으로 사귀게 됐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여주만 바라보는 직진남입니다. 사실 여주는 성 기사단장에게 고백을 하려다 카베르에게 잘못된 고백을 한 거죠. 서브 남주도 여주가 반할만 해요. 제국의 빛이라는 뜻이 아깝지 않을 만큼 금발 금안으로 외모에서 빛이 납니다. 일곱 번째 남주는 마른 가지의 바람처럼의 킬리언입니다. 우선 흑발의 저간으로 강인한 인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정다감한 느낌보다는 냉미남입니다. 여주 옆에서 묵묵히 도와주고 힘이 되어주는 남주입니다. 다만 본인도 아직 사랑을 모르는 건지 여주가 처한 상황 때문인 건지 입덕부정기를 겪는 남주 같습니다. 여덟 번째 남주는 록사나 여주인공의 오빠를 지키는 방법의 카시스입니다. 청의 귀공자이자 여주인공의 오빠로 납치당해 고문을 받을 때도 외모에서 빛이 납니다. 납치당할 때만 해도 선이 고운 아이돌 같은 외모였다면 몇 년 뒤 다시 등장한 카시스는 진짜 성인이 된 멋진 모습입니다. 키도 커지고 어깨도 넓어지고 뭔가 더 기대고 싶어졌습니다. 듬직한 모습으로 성장한 카시스의 모습을 더 보고 싶어요. 시즌투는 언제 나올까요? 아홉 번째 남주는 낮에 뜨는 별의 강승현입니다. 톱스타라는 설정에 맞게 외모는 말해 뭐예요? 똥차 가고 벤츠가 왔어요. 여주 한정 직진 다정남입니다. 작화를 보고 있으면 현대물이라 그런지 어딘가 저렇게 생긴 톱스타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특히 작화에서 웃어주면 저도 모르게 마음이 힐링되더라고요. 이 맛에 웹툰 보는 거겠죠? 열 번째 남주는 희란국 연가의 야토입니다. 동양풍 남주는 처음이네요. 우선 긴 머리 남주라는 레어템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긴 머리가 어울리기 쉽지 않잖아요. 거기다 외모는 아름다운데 여성스럽지 않아요. 탄탄한 몸매에 금안을 지니고 있어 그 눈빛이 사람을 홀리게 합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열한 번째 남주는 아기가 생겼어요의 강두준입니다. 처음 시작은 여주와의 one night이었지만 이 남자 끝까지 sweet합니다. 책임감 강하고 멋있습니다. 말이 안 돼요. 우선 피지컬적인 부분 합격입니다. 남주 그림체가 취향 저격이라 웹툰 보기 시작한 사람이 많을 정도입니다. 물론 내용도 끝까지 좋았고요. 직진남의 여주만 바라보고 다른 사람에겐 철벽남입니다. 프로답게 다른 곳에 한눈 팔지 않고 일만 해요. 거기다 재벌이기까지 하네요. 유니콘남입니다.
열두 번째 남주는 엔딩 후 서브남을 주웠다의 리히트입니다. 흑발의 흑안으로 까칠해 보이지만 사실은 여주한정 츤데레입니다. 큰 키에 태평양 같은 흉부로 우리의 마음을 설레게 했습니다. 체포해야겠어요. 흑발 냉미남 좋아하신다면 무조건 무조건이죠. 거기다 웹툰 댓글 주접도 재밌어요. 남주 가슴 이야기밖에 없습니다. 열세 번째 남주는 내일도 출근의 강책임입니다. 이혼남이긴 하지만 큰 키와 잘생긴 외모로 시선을 끕니다. 거기다 비즈니스 룩 미쳤고요. 왁스인지 포마드인지 깔끔하게 정리된 헤어도 좋습니다. 뭔가 대기업에 한 명쯤은 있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이것도 환상이겠죠? 능력남의 덤덤하게 여주에게 직진하는 모습이 대리만족 느끼게 합니다. 열네 번째 남주는 남편을 내 편으로 만드는 방법의 이스케입니다. 무심하고 무표정인 냉미남입니다. 은발의 저간으로 눈빛이 서늘합니다. 루비에게 차갑게 대하고 거리를 두지만 속으론 루비를 위하고 있죠. 사실 루비의 큰오빠도 잘생겼지만 도저히 불편한 요소가 많아서 리스트엔 못 올리겠습니다. 열다섯 번째 남주는 세이렌의 발렌타인입니다. 피폐한 매력이 있는 남주죠. 왜 이렇게 섹시하게 생긴 거죠? 혹시 한 장 한 장 화보집인가요? 아, 지옥도 같이 갈 수 있겠어요. 치명치명하네요. 남주 후보 중 눈빛은 가장 섹시하고 퇴폐적인 것 같아요. 거기에 집착까지 해준다면 최고겠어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사실 멋지고 잘생긴 남주들이 나오는 작품들이 너무 많아서 열다섯 명도 정말 힘들게 추렸습니다. 저도 못 넣은 남주가 많아서 속상해요. 좋아하시는 남주가 없다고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아쉬운 마음 댓글로 달아주세요. 오늘 리뷰한 웹툰 좌표 아래 달아두었습니다. 바로 보러 가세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웹케이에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